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신, 지장간에라도 있으면 좋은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용신이라고 하는 게 학파마다 용신 격국론이 무용지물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근데 그 분들도 결국에는 시기마다, 그러니까 대운 세운에서 오는 운마다 중요하게 작용해야 되는 혹은 내가 써야 될 글자들이 조금씩은 다를 뿐이다 라고 해서, 그러니까 글자 자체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다만 어느 하나를 고정적으로 놓고 보는 게 아니라 이 글자가 있으면 이 글자를 쓰고 그게 없으면 다른 글자를 쓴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사주팔자라고 하는 게 8개의 글자, 물론 대운세운의 글자가 2개씩 따로 또 오지만 사주팔자 8개의 글자에 조후가 잘 갖춰지면 참 좋아요. 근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단 말이죠. 조후가 잘 갖춰졌단 얘기는 대운세운에서 어떤 글자가 오더라도 좀 평탄하게 지나가는데, 그게 아니고 사주팔자 자체가 좀 어느 한쪽 글자에 좀 치우친 형태다, 편중된 형태다, 혹은 뭐가 부족한 형태다, 없다 라고 한다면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대운과 세운에서 오는 그 행운들에 의해서 좀 영향을 굴곡이 심한 형태로 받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그 용신이 지장간에라도 있으면 어떨까라는 거에 대한 것들을 상당히 관심을 갖게 됐어요. 왜냐면 저도 어떤 특정 성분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무재사주, 무인성사주, 무식상 요런 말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심을 갖게 됐고, 이런저런 글들, 영상들을 찾아보니까 많은 의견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사주를 바라볼 때 그냥 막연하게 체념한다랄지 막연하게 포기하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야 돼, 좀 더 긍정적으로 나가야 돼 라는 방향으로 그 사주 공부를 하고 싶은 게 제 마음인지라 찾아봤더니 용신이 지장간에라도 있으면 좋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좀 찾아보니까 지장간에 있으면 저게 그 썸네일에 보면 선물처럼 숨겨져 있잖아요. 숨겨져 있는 건데 막상 그걸 공개를 하면, 언박싱을 하게 되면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좋게 됐을 때를 보자라는 얘기예요. 자, 지장간의 용신, 그거를 저는 하나의 키워드로 요약을 하면 잠재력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더라고요. 지장간이라고 하는 거는 지지 속에 숨어져 있는 천간의 기운, 그러니까 천간에 있는 거는 우리한테 드러나는, 겉으로 드러나는 형태의 에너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지장간에 있으니까 잠재력이라고 저는 표현을 했거든요. 용신의 그 구성 성분, 그 용신에 해당하는 글자는 원국에 어디든 그 구성 성분이 반드시 구비되어 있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어져 있더라고요.
오히려 지장간에조차 없는 그런 사주가 더 안 좋다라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 이유는 이렇게 한 줄로 요약이 되더라고요. 용신에 해당하는 대운, 세운이 오게 됐을 때에 그 뿌리의 역할을 해준다. 우리가 통근이라는 거를 통근, 투간, 투출 요거를 공부를 했던 영상이 있어요. 거기 앞에 가시면 그게 어떤 게 더 뭐 기운이 강하다 그런 관점으로 해서 언급했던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장간에라도 용신이 있는 게 그때의 뿌리의 역할을 해준다. 근데 이 부분도 약간 공감을, 이게 뭔 소리야 라고 체감을 못할 수도 있는데 제가 예를 그래서 한번 떠올려 봤거든요. 막 여러 가지 예를 떠올려 봤는데 이렇게 설명을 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용신운이 와도 그게 이제 발복한다. 내가 이제 좋아지는 걸 체감 못하는 거는 원국에서 그 용신오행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떻게 써먹고 느낄 수 있는 빈도가 해당 용신을 지장간에라도 갖고 있는 사람과 차이가 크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말이 읽어보면 뭔가 이해가 안 갈 거예요. 아직 그 대운 글자는 체가 아니라 용이라는 말은 조금은 그 머릿속에 안 와닿는데요. 자, 이렇게 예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제가 떠올렸던 예를 한번 예를 드려볼게요. 사주팔자 이렇게 8개의 칸이 있어요. 조후가 잘 갖춰진 경우면 저기에가 뭐 목화토금수가 잘 알아서 분산 배치가 되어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대운이 있을 거고, 그리고 또 이렇게 세운이 있을 거예요. 각각의 행운들에 의해서 이 글자들이, 각각의 행운들에 의해서 이 글자들이, 8칸에 있는 글자들이 적당히 서로 뭐 그 하스스톤이었나? 그렇게 <laughs> 싸움하는 것처럼 혹은 뭐 도움을 주고 견제를 하고 이런 것처럼 이 우리네 인생에 적용을 하고 거기에서 어떤 특성을 지닌 글자들이 발현이 되고 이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저 사주팔자애가 조후가 잘 갖춰진 상태면 아까도 얘기를 했다시피 인생이 그냥 무난무난 평탄평탄해요. 근데 이게 어느 특정에 몰빵이 돼 있다, 편중이 돼 있다라고 하면 굴곡이 엄청나게 막 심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굴곡이 심한 거를 어떻게 생각을 해보냐면 이렇게 계절적인 걸로 목화토금수 그래서 이제 계절적인 걸로 떠올려 봤어요. 나라마다 다르겠지만 사막에서 태어난 사람들을 떠올려 보자고요. 사막.
사막에서 태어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애초에 눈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생긴지 몰라요. 즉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용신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사막에 태어난 사람이 너무 덥기 때문에 얼음, 물 이런 것들이 용신처럼 이렇게 내가 써야 되고 중요시하게 생각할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 자체가 애초에 태어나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몰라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무재사주만 하더라도 무재사주, 원국무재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장간, 어떤 게 지장간에도 재성이 있는 걸 의미하는지는 지금은 까먹었어요. <laughs> 다시 공부할 때 되면 나중에 되면 또 이해를 하고 또 되겠죠. 저희 이제 공부 방식이 그런 거라서. 근데 이 사막에서 태어난 사람이 지장간에라도 눈에 관한 기운이 혹은 그런 것들에 대한 게 있으면 좋은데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태어나서 사계절의 변화를 겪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냥 사주 원국 자체가 조금은 조화를 이룬 상태다. 그래서 어떤 계절에도 조금씩은 다른 사람들보다는 적응력이 좀 더 낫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계절상으로만 봤을 때는 날씨 적응력이 조금 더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는 높다. 근데 그 북극에 사는 사람들 혹은 사막에만 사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서로 반대편의 기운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사막에 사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눈이나 추운 날씨나 물에 관한 부분들이 상당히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눈이 좀, 그러니까 사막에서 조금 추워졌다랄지, 사막에서 추워져 봐야 어떠겠어요. 그러니까 뭐 영하로 내려가는 거, 그 바람 그런 거 말고요. 사막에서 비가 살짝 온다랄지 그런 것들이 체감을 하겠어요? 별로 체감을 못 한단 말이에요. 혹은 북극에 사는 사람들이 날씨가 좀 따뜻해졌다라고 얘기를 해봐요. 따뜻해져봐야 얼마나 따뜻해지겠어요? 경험을 못 해봤다는 얘기죠. 엄청나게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거, 뭐 더워서 에어컨을 틀어야 될 정도의 그런 것들을 느끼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이제 떠올려서 보면 용신운이라고 하는 게 정작 이제 내가 써야 되고 나한테 좋은 것들이 오더라도 그게 좋아지고 있는 것을 체감을 못하는 거는 적응력, 그러니까 원국에서 용신오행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걸 어떻게 써먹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써먹는 걸 어떻게 써먹을지 모르니까 잘 써먹지도 못할 뿐더러 발현되는 것도 조금은 더 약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용신오행이 행운에 오거나 지지가 행운에서 형충으로 개고가 됐단 말은 뭐냐면, 지지끼리 뭐 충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충이 되면은 그 지지가 충돌이 되면 그게 지지가 열려서 지장간에는 글자가 튀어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아마 개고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용신오행이 작용을 한다라는 건데 그 말을 잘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아직은 뭐 정확하게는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지 속에 있는 글자가 이 행운에서 오는 지지랑 뭐 이렇게 충이 됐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두 개가 이렇게 빵 하고 부딪혔어요. 부딪히면 이 지장간에서 내가 지장간에 있는 글자가 두 개 혹은 세 개가 짜잔 하고 딱 올라올 텐데 그게 천간에 있으면 투간돼서 혹은 투출돼서 그 글자에 이 글자가 나한테 좋은 용도면은 더 좋아진다. 뭐 용신호행에 작동을 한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장간의 용신호행이 그게 년주가 됐든 월주가 됐든 그 다음에 일지가 됐든 시지가 됐든 어디에다로 있는 게 없는 것보다는 좋다라는 이런 관점을 얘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아무래도 이 지지가 4개잖아요. 4개다 보니까 뭐 그 도화에 해당하는 글자가 자오묘 같은 경우는 지장간이 2개씩 오겠지만 오화 같은 경우는 뭐 3개지만 여기에가 이렇게 3개씩 글자가 오는데 설마 내가 필요한 그런 오행? 그러니까 <laughs> 그 내가 필요한 오행이 없을 수가 있을까라는 거를 이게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좀 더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고 내가 부족한 거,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주라고 하는 것 자체가 조금 적응력을 키워나간다라고 해야 될까요? 내가 갖추지 못한, 내가 부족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남들은 어떻게 좀 긍정적이고 사람들하고 어울려 살아가는 데 있어서 능동적으로 그 글자들을 잘 사용을 할까? 그러니까 사람의 성격이 다 다르듯이 그런 부분들 중에서 내가 사회생활을 할지 대인관계 혹은 사람들하고 어울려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어떤 것들이 더 필요할까라는 것들을 떠올려 보면 이 부분들이 결국에는 용신이라고 하는 게 나에게 지닌 잠재력, 그러니까 숨겨져 있는 타고난 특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지장간에 관한 글들도 많이 읽어봤는데 영상도 보고 그랬는데 뭐 흔히 예를 들면 재성 같은 경우는 드러나 있지 않은 게 오히려 더 지장간에 있는 게 더 좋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드러나 있으면 남들이 그 재성을 뺏으려고, 그러니까 뭐 얻어먹으려고 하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장간에라도 내가 필요한 게 있는 게 더 좋다, 이런 관점에서 이 얘기들을 드렸고요. 그래서 지금 한번 자기의 그 사주 팔자를 놓고 과연 내가 치중 편중이 되어 있는 사주라고 한다면 내가 없는 오행, 내가 필요한 오행이 지장간에라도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면 나는 그 성분이 없는 게 아니라 숨겨져 있는 거고, 내가 그러면 그런 것들을 어떻게 발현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해야 될 것인가, 혹은 운에서 언제쯤 그게 들어올 것인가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행운에서 지장간이랄지 혹은 뭐 용신이라고 하는 것들이 행운에서 안 온다라고 했을 때 너무 막연하게 실망을 하지 말고요. 다음에 올 그 때를 준비를 해서 노력들을 뭔가 이렇게, 그러니까 뭐 공부를 한다랄지, 공부하는 거는 뭔가 무조건 인생에 남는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공망수에는 공부를 하는 게 뭐 좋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글들도 많았고 영상도 많았고 이랬었으니까. 그래서 미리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하자는 관점으로 이 영상을 또 봐주고 <laughs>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